네, 일월 이십삼일 멤버십 번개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이 참 아쉽습니다. 조금 안도를 할, 해도 되나? 할 법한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들까 말까 했었는데 어, 어김없이 한 방울 또 밑으로 아, 쏟아줘 버렸습니다. 지금 삼만 구천 달러 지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사만 달러로 좀 회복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쩌면 삼만 구천 달러대를 한번 이제 바닥으로서 retest를 하고 이제 반등 모멘텀을 가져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오늘 또 갑자기 어, 악재 하나가 튀어나왔죠. 이게 사실 한 번은 겪고 다 지나가야 될 거라고는 모두가 알고 있는 이슈인데 막상 이렇게 툭툭 던져져 나오면은 하필 지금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출시 이후에 그레이스케일발 지비티씨 환매로 인한 매도 압력이 지금 시장을 압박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마운트 곡스 이슈가 또 터져 나왔습니다. 잊을만 하면 이렇게 아 깜빡하고 있었는데 훅 하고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만 달러 사실 돌파 지지를 좀 버려주나 싶다가 악재성 소식이 하나가 던져져 지면서 다시금 삼만 구천 달러 중반 밑으로 지금 빠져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빠질 순 있죠. 더 빠질 수도 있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워낙 지금 작년 일 년 내내 올랐잖아요. 그러다가 하반기 때 또 급등을 해주는 바람에 지금 주간 차트를 보면 그게 딱 구간이 열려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준에서 추가적인 어떤 압력이 더 강해진다라면 한 삼만 오천 달러 전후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거기서도 조금 어려움을 겪으면은 이만 팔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 구간까지도 어, 염두에 둬야 하는 뭐 그런 상황은 일단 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차트 흐름을 보면 그렇다라는 겁니다. 러프하게 봤을 때. 어, 캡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몇 달 동안 이 사만 달러에서 사만 육천 달러 범위 안에서 비트코인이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 쓰리데이 차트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반감기 랠리가 삼월 중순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이건 데일리 차트인데 비트코인이 지금 씨엠이 갭 삼만 구천 달러를 채웠다. 그래서 이제 좀 한 사만 오천 달러 구간으로 보내야 하지 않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 마운트 곡스 이슈가 갑자기 툭 하고 튀어져 나오면서 지금 이런 분석도 사실 좀 아쉽게 됐죠. 아쉽게 돼서 과연, 어, 삼만 구천 달러대에서 어느 정도, 어, 방어를 해주고, 왜냐하면 시장의 물량이 또 나오더라도 지금 이 시장의 매도 물량으로 나오면은 그걸 받아먹고 싶어하는, 실제로 엄청 받아먹고 있는 이 대형 기관들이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또 예상만큼 그렇게 강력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않을 수도 있고 오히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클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사실 이 수요와 공급 측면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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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예민한 상황이다 라는 것까지 좀 우리가 지금 한꺼번에 좀 정리를 해볼게요.
어, 닥터 프라핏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천 달러부터 이 조정이 시작될 거라고 나는 거듭해서 경고를 했고, 이번 조정의 목적, 그런데 딱 하나야. 이 최대한 공포를 유발해서 큰 두려움을 만들고 그 후에 all-time high를 찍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종의 개미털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마켓 메이커들이 시장을 막 흔들면서 물량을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 왜? all-time high를 통해서 수익을 낼 거니까. 누가? 마켓 메이커들이, 기관들이, 큰손들이, 뭐 이런 맥락을 깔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크립토 로버 같은 경우에는 어, 비트코인이 사만 팔천 달러를 돌파하는 순간 이 강세장이 공식적으로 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은 사실 조금 갈 길이 조금 더 멀어진 것 같아 가지고 아쉽게 느껴지지만, 어쨌든 사실 또 어느 정도 이 가격 안정화가 되고 지비티씨 물량 조금 많이 더 해소될 거 다 마저 해소되고, 어, 마운트곡스 같은 경우는 일단 지나가는 이슈니까 한 번은 지나가야 하고, 그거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알고 있는 건데 이 물량이 갑자기 좀 많이 또 쏟아질 거라고 하니까, 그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니까 시장이 지금 투심이 좀 흔들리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주간 차트거든요. 주간 차트인데 요 부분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황을 확대한 게 요거예요. 예, 바닥 찍고 지금 주간 차트. 그러니까 케빈 스펜스 같은 경우에는 봐라, 지금 포물선 위에서 좀 더 높은 이 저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잘하고 있잖아. 이렇게 좀 빠지긴 했지만, 빠지긴 했지만, 더 빠질 수도 있겠지만, 일단 한 삼만 사천 달러 전후까지만 지지를 잘 확인해주면 그건 그냥 포물선 위에서 저점을 갈수록 높이면서, 어, 포물선형 랠리를 향한 어떤 시작점을 잘 마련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강세 추세를 지금 확인할 수 있어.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주간 차트인데 젤레가 얘기한 거예요. 이 풀백은 이 게임의 일부일 뿐이야. 그러니까 워낙 흔하다라는 거죠. 뭐 사십삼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조정, 삼십사, 사십, 삼십일, 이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번에 빠진 거잖아요. 사만 구천 달러 치고, 아우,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거는 그냥 이 게임의 일부인 거야. 그냥 우리는 여기서 all-time high에서 이제 수익화를 하는 걸 목표로 삼는 거지, 그 과정에서 이런 일들은 지금도 사실 더 빠져도 이상하지 않고 앞으로도 몇 번 더 이런 일은 반복될 수 있는 거야. 그냥 게임의 일부일 뿐이야. 되게 조금 이제 덤덤하게 별거 아니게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저도 좀 이렇게 바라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사실 또 이렇게 주간 차트로 보면은 그렇지 그렇지 하다가 이제 분봉 바라보고 있으면 막 어질어질하죠. 딱 지금 오늘 상황이 그렇잖아요.
하지만 좀 더 줌아웃해서 어, 시장을 바라보면 이렇게 어, 그냥 별거 아닌 반복적인 그런 상황들, 급등 뒤에 조정, 조정 뒤에 급등, 그리고 나서 all-time high, 그것에 대한 어떤 반복성이 지금 비트코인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좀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개미로서는 참 이럴 때 뭔가 멘탈을 편안하게 유지하기가 간단치가 않다라는 거 새삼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알레한드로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작년 십일월 십팔일에 어, 제시했던 내 시나리오 있잖아. 나 그거 여전히 유지하고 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뭐냐면 사만 구천 달러에서 오만 달러까지 펌프가 나올 거야. 어, 나올 거고, 그리고 나서 이 분기에 어, 조정이 올 건데 이만 팔천 달러에서 삼만 달러까지 조정이 올 거야. 그리고 나서 삼 분기에서 사 분기에 새로운 all-time high를 찍은 건데 십이만 달러에서 십오만 달러까지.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강력하고 빡세게 이만 팔천 달러 구간까지 조정을 진짜 빡세게 겪고, 그리고 나서 십이만 달러에서 십오만 달러로 반등할 가능성. 예, 좀 무섭죠. 아마도 이거는 지금 사월 초 중순 반감기 직전에 한번 크게 어, 조정을 받을 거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아무튼 뭐 요 사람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것도 지금 주간 차트거든요. 그러니까 주간 차트를 통해서 놓고 보면 그냥 뭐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큰 거 아닌데, 예, 분봉으로 놓고 보면 막 사만 달러에서 삼만 구천 달러로 빠지고 삼만 구천 달러 밑으로 빠지면 어떡하지 말 지금 요런 상황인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사실 좀 넓혀서 보면, 줌아웃해서 보면 그냥 또 덤덤하게 바라볼 여지도 에, 존재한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인컨샤크 얘기가 좀 재밌더라고요. 이 많은 사람들은 내가 그렇게 이티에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 sell the news 이벤트가 될 거다, 이 뉴스에 판다, 이렇게 될 거라고 경고했지만 진짜 많은 사람들이 무시했어. 그들은 고점에서 가격이 더 올라갈 거라고 기대하면서 매수를 했을 거야. 그러면서 지금 삼만, 사만 달러 밑이 깨지고 나니까 어, 이거는 진짜 그냥 그레이스케일 매도 물량 때문이야. 나는 홀딩. 그러다가 삼만 육천 달러로 빠지면은 어, 왜 안 올라가지? 이티에프는 분명히 비트코인 펌핑 시켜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갈까 이러다가 이제 한 삼만 달러까지 빠지면은 게임 끝났어. 나는 그냥 패닉 셀 팔고 나갈래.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패닉 셀하고 나가면 그때부터 급반등을 한다. 이거 앞서서 닥터 프라핏이 얘기한 거랑 지금 똑같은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마켓 메이커들이 원하는 거는 진짜 극단의 공포를 조성하고, 그리고 나서 개미를 다 털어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운 all-time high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쫄 필요 없어. 어차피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여기가 될지 바닥 테스트의 끝이 저점이 어디가 될지를 명확하게 알 수는 없죠. 투자자 입장에서 그걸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디가 되든 결국에는 지금 시장 조성자들, 마켓 메이커들이 하는 건 뭐냐면 새로운 all-time high를 통해서 이 시장에서 돈을 처발라 먹으려고 하는 거다. 그러니까 너무 당하면 안 돼. 남들이 겁먹고 있을 때 팔려고 할 때 사는 거고, 남들이 막 환호해서 미쳐가지고 살려고 할 때 그때 파는 거야. 사실 그렇잖아요. 비트코인 육만 달러 넘어가니까는 오만 사람들이 다 비트코인 사겠다고 몰렸잖아요. 그러다가 고점 찍고 급락. 예. 근데 만 육천 달러 찍었을 때 사람들이 만 달러 폭락한다고 비트코인 끝났다고 그런 공포 상황에서 매수해서 지금 홀딩하고 있는 사람들이 승자죠. 예, 그런 분들이 지금 승자한 건데, 예. 아무튼 이런 거 보면은 조금 생각할 거리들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보면 좀 재밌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 재미라기보다 공부가 되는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 뭐 그렇습니다. 아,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압력, 지비티씨 매도 압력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루 전에도 구억 달러 이상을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 보내는 거 이렇게 on-chain상으로도 포착이 됐었고, 이게 조금 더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을 보면 이십이일 기준으로 지비티씨 유출액이 육억 사천만 달러, 누적 지금까지 유출된 게 삼십사억 오천만, 오천만 달러. 예, 지금 많이 조금 빠지긴 빠졌는데 아직 남아있는 게 훨씬 엄청 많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 환매 물량이 나올 것인가, 그걸 조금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제임스 세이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비티씨 역사상 가장 큰 유출 규모다. 이 순 유출이 완화되지 않고 오히려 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궁금해가지고 지비티씨 진짜 비트코인 지금 몇 개나 갖고 있나 궁금해가지고 들어가 봤더니 조금 줄긴 했어요. 줄긴 했는데 그래도 오십오만 이천 개를 넘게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 이게 궁금합니다. 이게 얼마나 빠질지, 예. 얼마나 빠질지, 얼마나 더 빠질지죠. 그러니까 유출 총액이 어느 정도 될지 저도 궁금한데, 아무튼 뭐 이 수수료 이슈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수수료 전쟁 상황인데 그레이스케일은 어쨌든 대여섯 배 높은 수준 일 점 오 퍼센트를 고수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지금 난리죠. 수수료 때문에. 수수료 이제 저가 경쟁에 들어가는 건데, 아무튼 지비티씨가 여전히 비트코인 오십오만 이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는 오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까지 유출될 가능성이 있다. 몇 주에 걸쳐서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최소 오십억 달러, 근데 지금 일단 나간 게 총액이 삼십사억 달러. 아직 조금 만약에 이게 뭐 오십억 달러가 될지 백억 달러가 될지 여기서 이제 좀 완화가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건 모르는 건데, 제이피모건 정도가 예상을 했을 때, 어, 오십억 달러를 어떤 미니멈으로 보고 max를 백억 달러로 얘기하는 게 조금 놀랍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아직 어떤 지비티씨발 비트코인 매도 압력은, 어, 끝나지 않았다. 그런데 이게 사실 꼭 나쁘다라고 할 수도 없죠. 이게 시장에서 조금 뭐랄까 지비티씨, 아, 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그 시장의 어떤 판때기가 지금 형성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면 사실 이거 그냥 이러다가 완화될 거거든요. 완화될 거라서 무조건 나쁘다라고 볼 필요는 또 없는 측면도 분명히 있죠. 분명히 있는데 일단 개미들 입장에선 자꾸 이제 매도 압력으로 작용을 하는 모습이 선명하니까, 특히 이제 제이, 제임스 세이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오히려 늘고 있다. 그러니까, 어, 지비티씨의 유출액이 완화되지 않고 오히려 늘고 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래봤자 뭐 제 생각에는, 어, 한 달 안팎에 뭔가, 그러니까 이월을 기점으로 뭔가 이제 방향성이 되게 선명해질 것 같고, 그때까지 이제 지비티씨에서는 어느 정도의 환매 물량이 계속 나와주고, 뭐 속도의 문제겠죠. 그 사이에, 어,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어느 정도로 비트코인의 어떤 홀딩 물량을 극대화시키느냐, 요게 조금 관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던지는 자와 받는 자가 되게 선명하잖아요. 선명한 상황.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알리 같은 경우에는 이 평단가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시사하는 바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발행 기관들이 사만 이천 달러에서 팔만 육천삼백이십 개를 매수했는데 이게 삼십육억 삼천만 달러 규모다. 이들의 매수 시점은 전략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했다라는 것을 시사한다. 그러니까 사만 이천 달러가 내 평단이다. 내지는 사만 이천 달러 언더. 이런 거면 지금 괜찮다라는 거죠. 장기 투자자로서. 어, 블랙록이 한 오만 달러 목표로 지금 이티에프 출시해서 장사하고 있는 건 아닐 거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전폭적인 어떤 또는 전략적인, 예, 그런 흐름을 우리가, 어, 이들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그레이스케일도 그레이스케일인데 여기에 지금 우리가 한 방 더 얻어맞게 된 이 결정적인 한 방이 마운트 곡스죠. 마운트 곡스가, 그러니까 마운트 곡스의 자산 수탁자가 채권자들한테 이메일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이 상환에 사용될 거래소 케이와이씨, 이 완료 여부, 계정 정보, 그러니까 거래소 주소 알려달라는 거잖아요. 비트코인 주소랑 비트코인 캐시 주소, 이 케이와이씨 완료된 거, 그러니까 합법적인 거, 이거 알려달라고 메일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일 내용인데 이게 뭐 어느 정도로 뭐 싹 다 보낸 건지 일부한테만 보낸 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지금 코인텔레그래프가 기, 어, 기사화를 했고, 어, 비트스탬프 그리고 크라켄 주소를 물었다라고 하죠.
그 내용은 앞으로 한 이 개월 안에 이십만 달러, 이십만 개 정도 비트코인이 이제 시장에 풀릴 가능성, 그래서 추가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 이걸 처음 언급한 사람이 민다오라는 디포스 설립자라고 합니다. 디포스, 이 디파이 프로토콜인데 여기 설립자 민다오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십만 달러, 이십만 달러가 아니죠. 비트코인 이십만 개가 두 달 안에 이 잠금 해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건 육십만 비티씨를 가진 지비티씨 가격 조정에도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여기서는 이제 육십만 개는 아니고 지금 현재 오십오만 이천 개로 좀 빠졌죠. 어쨌든 여기에도 지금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에도 또 영향을 줄 거다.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반감기로 인해서 여기가 재밌어요. 반감기로 인해서 연간 공급량이 이제 비트코인 공급량이 십육만 개가 감소가 되는데, 이건 앞으로 몇 달 동안 흥미로운 공급 역학이 펼쳐질 거라는 것을 의미한다. 상당히 흥미롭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되게 재밌어요. 지비티씨에서는 지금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수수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그런데 블랙록, 피델리티 이런 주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는 자금이 계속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대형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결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고, 그런데 마운트곡스 상황, 상환이 이제 현실화되면서 두 달 안에 뭐 한 이십만 개까지 시장에 등장할 가능성. 그런데 두 달 안이라고 하면은 반감기 또 직전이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안 그래도 그게 저가 십 년이 더, 더 됐으니까 가격이 굉장히 낮을 때를 기준으로 이걸 상환을 받는데 그걸 팔면 얼마나 큰 수익이겠어요. 그런데 반감기? 이거는 그냥 매도 물량인 거죠. 이제 상, 상식적으로 봤을 때 매도 물량이 될 가능성, 그것도 반감기 랠리가 시작되자마자 덤핑이 될 가능성을 충분히 어, 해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이제 당연스럽게, 당연하게 어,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 압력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도. 그래서 특히나 그런데 재밌는 거는 반감기를 통해서, 아니 당장 연간 공급량이 십육만 개가 감소하는데, 와, 이거 재밌는 거죠. 시장에 나오는 거는 지금 순간적으로 지비티씨가 있고 마운트곡스가 있잖아요. 지금 훅 하고 던져진 거예요. 매도 물량이 나올, 나와 있거나 지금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어, 공급 물량 확 빠지는데 반감기 지나면서, 야, 그러니까 결론이 이거죠. 흥미로운 공급 역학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저도 되게 이게 재밌게 조금 표현이 느껴졌었는데 궁금합니다. 예, 올해 반감기를 지나면서 이 어쨌든 기관들은 지금 사재기를 하려고 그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조금 더 저변이 높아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거니까 지금보다 저변이 더 커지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그 과정, 그러니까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여러 뭐 퇴직연금이 됐든 어떤 기관 자금이 됐든 투자가 됐든 큰 자금들이 몰려 들어오는 그 시기, 그게 지금 한 일, 이 년 잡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비트코인의 공급량은 또 훅 줄어. 그런데 마운트곡스 매도 물량 한 이십만 개 정도가 어, 즉시 매도될 가능성이 꽤 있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게 지금 어, 과거와는 조금 비, 단순 비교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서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것은 비트코인 반감기 어떤 랠리가 그 양상이 어, 역사의 반복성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기본 전제로 지금 깔고 있는 건데, 어쩌면 예전과 좀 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요즘에 좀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문득문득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